崩れてしまいなさい。二度と立ち上がれないように。
자, 이렇게 멜테나 피 뺐죠? 자, 여기서가 중요해요. 멜테나 피가 빠졌죠? 빠지면은 나락의 세실리아 턴이 오잖아요. 자, 나세실이 이렇게 턴이 와서 턴이 지나면은 보이세요?
私と一緒に遊んでくれる？
이 보호막양. 이게 생명력에 비례해서 이렇게 아군을 살려줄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나락의 세실리아 리뷰 및 사용 가이드입니다. 나락의 세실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올린 영상이 있긴 하지만 너무 오래되기로 해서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버전으로 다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 갑자기 나락의 세실리아를 준비를 하냐? 나락의 세실리아가 앞으로 삼 주간 픽업 예정입니다.
ファンタジーの世 界は来訪者を歓迎しな い。
나락의 세실리아랑 승부의 제라토. 그래서 요즘 메타에 맞게끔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락의 세실리아입니다. 나락의 세실리아는 월강입니다. 월강 암속성이고요. 기사 클래스고 오성 영웅입니다. 뭐, 나락의 세실리아는 너무 유명하죠. 뭐, 나락의 세실리아 없으면 안 되는 뭐 그런 소리도 많을 정도로 정말 나오고 나서부터 지금까지도 부동의 영 티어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몇 안 되는 영웅 중 하나고요. 메타 변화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메타 변화가 없는 어떤 메타에도 적응을 하는 그런 영웅이기도 합니다. 정말 누가 써도 좋은 영웅이고요. 접근성도 굉장히 쉽고 세팅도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다른 영웅들보다는. 나락의 세실리아 아주 상세하게 장비 세팅부터 사용 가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락의 세실리아 같은 경우에는 세팅을 하실 때 예전에는 반격 세팅을 쓰기도 하고 지금도 가끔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반격 세팅을 요즘은 추천을 잘 드리지는 않고요. 하게 되면은 속도와 면역 세트를 착용을 해주세요. 거의 뭐 무조건으로 쓴다 보시면 돼요. 어, 그럼 면역 세트 없으면 어떡하나요? 쥐어 짜내세요. 면역 세트 얻을 수 있는 길은 많습니다. 어, 나 아지마나크 못 도는데? 괜찮아요. 이벤트템이라든지 뭐 미궁템이라든지 충분히 면역 세트는 얻을 수 있는 곳이 많고요. 아레나템 얻을 곳은 많습니다. 충분히 쥐어 짜낼 수 있고 나락의 세실리아 정도는 면역 세트를 착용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떤 능력치를 위주로 해야 되는지 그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나락의 세실리아한테 중요한 건요, 생명력입니다.
일 순위는 생명력이에요. 왜 일 순위가 생명력이냐? 나락의 세실리아가 가지고 있는 모든 스킬들이 생명력에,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하기 때문에 일단 요, 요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이스입니다. 이스가 전투가 시작했을 경우에 바로 보호막을 발생시키거든요. 근데 이 보호막이 최대 생명력에 비례합니다. 최대 생명력에. 그래서 나락의 세실리아를 최대한 생명력을 많이 챙겨주셔야 되고요. 이게 일 순위예요. 일 순위는 최대 생명력. 그 다음 이 순위. 이 순위는 속도입니다. 속도는 막 어마어마하게 빠를 필요는 없어요. 백구십에서 이백이십 사이 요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물론 속도를 더 올리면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꼬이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 속도에 신경을 쓰다 보면은 나머지 능력치들을 올리기가 힘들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일 순위 생명력 주시고 그 다음 이 순위는 백구십에서 이백이십 사이의 속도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방어력을 주시면 돼요. 너무 생명력만 주다 보면은 방어력이 좀 부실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나락의 세실리아가 쉽게 녹을 수도 있습니다. 그 때문에 방어력은 권장은 천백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효과 적중인데, 저 같은 경우 효적을 많이 못 올렸어요. 근데 요즘 열광 시스템, 실레나 기준이죠. 실레나 기준 열광 시스템이 효적을 올려주기 때문에 일부러 효적을 빼고 다른 능력치에 투자한 부분이고요. 물론 웬만하면 효적을 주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왜 오십 퍼센트 정도냐? 보통 오십 퍼센트 정도만 찍으시면 웬만한 딜러들은 다 도발을 땡길 수가 있어요. 나락의 세실리아 같은 경우에는 일스가, 일스가 도발, 확정적으로 백 퍼센트의 확률로 도발을 하기 때문에 이게 오십 정도만 되면 진짜 웬만한 딜러는 다 땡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효과적, 효과 저항이 좀 낮은 탱커나 힐러 이런 애들도 땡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유가 댕겨, 된다면은 효적까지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이거는 좀 뜬금 소리일 수도 있는데 치약입니다. 어? 왜 치약을 챙겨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나락의 세실리아가 데미지 구조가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게 치명타가 터졌을 경우에 이제 치피, 치피가 되잖아요. 근데 이것도 생명력에 비례하기 때문에 엄청 아픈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치피도 조금 주시면 좋겠지만 그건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치명으로 좀 메꾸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반격에 치확을 올린 나락의 세실리아도 한때 유행을 했었어요. 근데 요즘은 자주 쓰진 않지만, 아무튼 나락의 세실리아가 치약도 올리면 그만큼 또 메리트가 있습니다. 엄청 아파요. 그래서 만약 여유가 된다면은 치약까지. 그래서 제가 치약은 지금 현재 사십오 퍼센트까지 땡긴 모습이고요. 어, 여유가 된다면 전 조금 더 땡기고 싶어요. 근데 지금 장비가 안 나와서 요 정도 선에서 멈추고 있습니다. 그럼 정리를 다시 해드리면은 일 순위는 생명력, 이 순위는 속도, 삼 순위는 방어력, 그리고 여유가 된다면 효과 적중, 마지막으로 치약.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따로 반격 세팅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좀 범용성 좋은 세팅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아티 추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티. 아티는 정말 쓸 수 있는 게 많아요. 기사군 아티가 너무 좋은 게 많기 때문입니다. 일단 국밥 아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아우리우스 국밥이죠. 아군이 받는 피해를 자신이 받아가고 나 아군 전체 방어력을 십 퍼센트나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모자란 방어력을 채울 수도 있고요. 아우리우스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 솔직히 기사군은 사성 아티팩트에 정말 꿀아티가 많이 있어요. 아우리우스랑 아다만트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영광의 관, 오성 아티에서는 좀 선택의 폭이 있어요. 그러니까 취향에 따라 맞춰주시면 됩니다. 영광의 관 같은 경우에는 적의 이제 소울을 제거하기 때문에 광역 공격 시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용하신 분들도 있어요. 특히 실레나 같은 걸 하셔, 하신 분들은 이게 체감이 좀 많이 되는 게 계속 소울이 지어지니까, 그러니까 뭐 소울번을 이용해서 뭐 효과 이제 저항 무시 이런 걸 쓴다던가 이런 게 좀 불가능해지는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광의 관도 약간 조커 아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두 가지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난 보검, 보검에다가 가끔 신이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신이는 조금 효율이 떨어집니다. 네, 웬만하면 사성 아티들, 아다만트나 아우리 이런 거를 먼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킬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스작도 말씀을 드릴게요. 스킬 같은 경우에 삼스가 적 전체 공격이고요. 삼스를 썼을 경우에 스킬 무효화 일 회를 모든 아군에게 발생을 시키고 생명력 비례해서 피해량이 증가하는데 이 데미지가 상당히 셉니다. 상당히 세고요. 그 다음에 소울번을 썼을 경우에 쿨 타임 감소를 시켜요. 근데 이 쿨감을 또 썼을 경우에 삼스가 거의 무한으로 오는 그런 경우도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이스. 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반격이나 협공에 의해서는 안 터져요. 무조건 자기의 턴이 와야만 합니다. 나락의 세실리아의 턴이 오면은 현재 아군 생명력이 가장 낮은 아군한테 자기 생명력에 비례해서 보호막을 씌워줍니다. 근데 이게 이 보호막이 만약에 딜러한테 들어간다, 뭐 풍술인한테 들어간다 그랬을 경우에는 정말 상대방 입장에서는 까다로울 수밖에 없겠죠. 자, 마지막 일스입니다. 일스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확률로 도발을 하고요. 일 턴간. 그리고 자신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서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뭐 하나 버릴 스킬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다. 그리고 나락의 세실리아 같은 경우에는 풍술인이랑 케미가 가장 좋습니다. 뭐 어떤 딜러랑 해도 좋지만, 풍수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 패시브 이스가 댕감이 들어가 있어요. 댕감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보호막을 포함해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보호막이 들어가 있을 때는 풍수를 잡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져요. 그래서 나락, 풍수 정말 최고의 케미를 또 보여주니까 요건 제 실레나에서 지금 한번 돌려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락의 세실리아 스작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나락의 세실리아는 탱커인데도 불구하고 딜이 좀 나오는 영웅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풀스작을 권유합니다. 그럼 만약 머라고라가 없다. 머라고라 없으신 분들은 풀스작을 하기 전에 일단 먼저, 제일 먼저 삼스 쿨감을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스를 스작을 하시고 일스는 효과 발생 확률 네 번째까지 찍으시면 됩니다. 이게 우선 스작이에요. 그리고 나서 머라고라 여유가 생기시면은 하나, 둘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나락의 세실리아 기억각인데요. 나락의 세실리아 기억각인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자, 개인적으로 저는 나락의 세실리아 기억각인은 해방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효과 저항이라. 효과 저항을 쓰게 되면은 이제 만약 정령사가 효자 저항, 정령사다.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더 플러스가 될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하고, 각인 집중을 했을 경우에는 공퍼, 생퍼, 방퍼 얘네들은 효율이 좀 떨어져요. 다른 것보다. 그래서 만약 각인 집중을 너무 무리하게 하, 하지 마시고 여유가 된다면은, 된다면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triple S까지 찍었을 경우에 생명이 십팔 퍼센트면은 그래도 적은 편은 아니겠죠. 십팔 퍼센트면은 그래도 장비, 그냥 준수한 장비, 준수한 조금 낮은 장비, 장비를 하나 더 낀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 정도 스펙에서 각인 집중을 하게 되면 아마 삼만까지는 찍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나락의 세실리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아참, 아까 면역을 꼭 끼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리고 신발도 생퍼 신발 주지 마시고요. 꼭 속도 신발을 주세요. 나락의 세실리아는 너무 느린 속도를 쓰시면 안 좋아요. 왜? 이스 패시브 때문에. 이스 패시브가 효과를 못 봅니다. 너무 느리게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꼭 신발은 속도 신발을 착용을 해주세요. 그래서 권장 속도가 백구십에서 이백이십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속도 신발을 못 꼈어요. 생퍼를 껴야 돼. 너무 스펙이 낮아져서. 그랬을 경우에는 강립의 문지기 아니면 힐라그랜스, 행동력 게이지를 올려주는 그런 아티들을 채용해서 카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아티들보다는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 다음, 자, 바로 실레나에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락의 세실리아 같은 경우에는 아레나에서도 엄청나게 준수합니다. 자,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아레나 이 리스트만 보시더라도 뭔가 보이나요? 나락의 세실리아 하나, 나락의 세실리아 둘, 나락의 세실리아 셋. 그리고 돌려보면은 나락의 세실리아, 나락의 세실리아, 나락의 세실리아. 이 정도로 아레나에서도 범용성이 좋고요. 실레나에서도 범용성이 좋습니다. 엄청난 영웅이에요, 진짜.
자, 실레나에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나락의 세실리아가 실레나에서 밴되는 경우도 있어요.
行きましょう。
바로 갑니다.
死が宿 あの
어, 매칭이 바로 됐어요. 자, 테스트하는 구간은 챔피언 구간이고요. 보통 나락의 세실리아를 밴하는 경우는 나세실이 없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밴 유도하기에도 괜찮은 영웅이 나락의 세실리아고, 실레나에서 이렇게 선픽을 했을 때 가장 무난한 영웅이기도 해요. 자, 한번 해봅시다. 나세실은 살아있어요.
각오는
일단 체루카로 먼저 땡기고,
승리의 포즈! 설마 겁먹었어?
자, 삼스로 승라토.
나쁘지 않은 실력이지만 대전 운이 나빴네. 今 日はどんな旅をするの？
어야, 승라토 튼튼하네.
私好みのお話にしてあげる。
어, 되게 튼튼한 승라토예요.
残酷な方が綺麗でしょ。クロケットじゃなくてカーボンブルーなんてどうよ。私と共に行く準備はできましたか？
반각 들어갔고.
崩れてしまいなさい。二度と立ち上がれないように。勇気を持たねばなりません。
자, 일단 칼론부터 불사 빼겠습니다.
や
뭐야, 벌써 터진 건가? 나락의 세실리아 지금 삼스 보시면은 이게 어딜 봐서 탱커들이죠. 진짜 딜이 장난 아니에요.
시시한 상대로
라라오 삼스.
내 승리다.
そんな。
자, 릴리아스 삼스로 지우고요.
そんな。
칼론 공버프도 없어요. 어야, 빗나감 뚫렸어요. 자, 승라토 삼스. 아, 스텔라가 진짜 꿀이긴 하네. 일단 체루카는 계속 은신 상태. 오케이, 저항.
우승은 이 루루카님 거야.
일단 칼론 잡고요. 그렇지. 아, 불사 빠졌네. 다행이다.
出ません。
그리고 지금 강불 빠졌잖아요. 이때 로엔나 삼스.
慈悲深きレコスよ。
我々を見守ってくださいませ。
나락이 있으니까 이렇게 든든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멜테나 피 뺐죠? 자, 여기서가 중요해요. 멜테나 피가 빠졌죠? 빠지면은 나락의 세실리아 턴이 오잖아요. 잠깐만요. 라라우가 사 턴 남았네요. 릴리아스 도발할게요. 자, 나세실이 이렇게 턴이 와서 턴이 지나면은 보이세요?
私と一緒に遊んでくれる？
이 보호막양. 이게 생명력에 비례해서 이렇게 아군을 살려줄 수가 있어요.
연전 연승!
자, 상대방 지지했습니다.
오르비스 패션위크가 얼마 남지 않았어.
이게 나세실의 엄청난 유용성이에요. 아무래도 그리고 자기가 턴이 와야지만 이슬을 패시브로 활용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속도를 챙기라고 하는 겁니다. 이 안정성. 이제 에픽세븐에서 가장 좋은 안정성을 보여주는 게 이 나락의 세실리아예요. 유지력이 진짜 좋습니다. 그러니까 뽑으셔도 절대 후회는 없을 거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린이 분들이 뽑아두셔도 스펙컷이, 그러니까 물론 저처럼 맞추라는 거 아니에요. 저처럼 맞추라는 거 아니고 스펙컷이 막 그렇게 높다고 하진 않아요. 아, 높진 않습니다. 스펙컷이. 그러니까 포기할 거 포기하고 적정 스펙을 채워주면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뭐 체루카처럼 체루카처럼 뭐 이렇게 챙길 게 너무 많은 애들, 이런 애들은 스펙컷이 높다고 하잖아요. 막 속도도 챙겨야 되고 치약도 챙겨야 되고 챙길 게 너무 많아요. 근데 나락의 세실리아는 이 폭에서 많이 해방이 된다는 소리예요. 나락의 세실리아는 진짜 타협하면 뉴비도 쓸 수 있는 게 나락의 세실리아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추하는 영웅이기도 하고요. 그럼 타협한다면 어떤 부분들 타협을 해야 되냐? 생명력은 한 이만에서 이만 오천 사이로 생각하시면 되고, 속도는 최저로 한 백구십 정도 잡아주시고, 그 다음 나머지 능력치는 빼고 이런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생명력, 속도, 이 두 가지만 챙겨주셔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면역 세트는 꼭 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나락의 세실리아, 실레나까지 해서 세실리아 사용 가이드 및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뽑아도 후회 없는 영웅이니까요. 그리고 또 겸사겸사 나락의 세실리아랑 승리 제라토가 또 같이 픽업이에요. 승리 제라토도 요즘 아레나에서 굉장히 핫하고 실레나에서 또 핫한 영웅이기 때문에 둘 다 뭘 노려도 굉장히 좋은 영웅들이니까요. 이번에 꼭 적은 재화로 꼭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